저는 뭐 아무런 걱정과 근심이 없는 목회? 물질적으로도 걱정하지 않고 뭐 교회가 처음부터 부흥하려고 개척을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들을 가지고 우리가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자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뭐 부흥에 대한 걱정 없고 물질에 대한 걱정 없다 보니까
아니, 보통 이런 물질에 대한 걱정 없으면 교회가 뭐 한, 아까 우리 낮에 만났던 한 80명쯤 되는 교인이 있어야 이게 걱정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지금 아이들 포함해서 한 19명?
19명 걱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걱정을 왜,
뭐 임대를 해갖고 임대하는 돈을 많이 낸다거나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아, 교회 임대비가 안 나가거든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해요?
저희는 저희 교회 장로님 사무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아,
그거는 처음에 개척할 때부터 임대료를 내지 않는, 그래서 처음에 집에서 하고 싶었고요.
음, 음,
어디든지 임대료 들지 않는 장소가 있다면 그 안에 예배할 수 있는 그 모습들, 그리고 그 임대료를 이웃과 함께 나누자, 그런 마음을 시작했기 때문에 전혀 뭐 물질, 교회가 힘든 것은 물질 때문에 힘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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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부흥이 안 돼서 힘들고.
성도 때문에, 근데 그 부흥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물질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있죠, 있죠.
아, 예. 어떻든 결국은 자본이다.
부흥을
아,
아, 자본이다.
해야 물질을.
그렇지, 맞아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하니까 너무 교회가 아무 문제가 없고, 네.
음. 자본주의 사회에서 목회를 하는데 자본이 걸림이 되는 건 분명한데 자본을 많이 획득해서 그것을 해결하는 방식도 있지만 우리 신 목사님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그런 부담들을 많이 덜어낸 상태에서 출발하면 확실히 그런 점들은 좀 자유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또 한 가지 힘든 것은, 힘들다 한다면, 목사가 생활비를 받지 못하는 부분들이 힘든 건데, 저 교회에서 생활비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뭐 일을 하잖아요.
음, 음,
<laughs> 뭐 수입은 얼마 없지만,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교회에다가 이렇게 계속 뭔가 이렇게 손 벌리거나 바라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편하고 좋습니다.
아, 네. 음, 음, 음. 일하는 목회자들에 대한 다양한 시선들이 좀 있어요. 아마 얼마나 생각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떤 분들은 긍정적인 부분들을 좀 보시는 분들이 있고 또 사실 부정적으로 여기는 분들이 있고, 두 분은 전주에서 어쨌든 목회를 하시니까 전주 지역의 목회자들 그룹이라든가 노회 이런 데들하고 좀 연결이 돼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데서 분위기는 어때요?
아직은 일하는 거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노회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 어른들이다 보니까 잘 이해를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해를 한다고 하지만 왜 그러지? 속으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목사님 어떻게 느끼세요?
네, 저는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저는 뭐 일을 하려는 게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도 있겠지만 제가 원하는 일이었기도 해서 이제 그런 걸 이렇게 나누다 보면 어떤 분은 저한테 정말 앞에서 면전에다 대놓고 믿음이 <laughs> 없다고, 하나님이 주실 걸 기다려야지 그거를 못 기다려서 이렇게 네가 먼저 뭔가 그러니까 사업에 뛰어드는 것 자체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냐. 저는 이제 그런 말은 사실 그분은 이제 대놓고 하셨지만 그런 뉘앙스의 뭔가 시선이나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전에 카페를 했을 때도 왜 교회에서 일하지 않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라는 말을 사실 몇 번 들었어요. 네, 그게, 근데 그분들하고 뭔가 대화를 하고 막 그래서 이해를 시키면 좋겠지만 또, 그것도 힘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제 그런 시선을 좀 느꼈고, 네, 그게 좀 힘들었어요. 사실 처음엔 힘들었는데 그냥 나중에 그래 생각이 다르고 가치가 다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서 그러게요? <laughs> 아 그러게요. 뭐 할까요? 그래서 제가 네, 그렇게 하는 편인데 또 뭐 지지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본인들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아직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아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여러 가지 시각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주라는 지역의 특색도 조금 있지는 않을까. 목회자는 뭔가 성직을 감당을 하기 위해서 교회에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렇게 열심히 퇴직하기 전에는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내 물질, 내 시간 다 들여서 하시는 분들인데 또 그런다.
아니에요.
은퇴하신 목사님들 중에 좀 큰 교회 목사님 보면은 은퇴 자금이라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요구를 하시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또 보면. 왜냐면 이제 살아야 되니까. 근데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에서 일해야지 하나님 믿음이 없어졌다. 그렇다면 내가 은퇴하고도 교회에서 뭔가 바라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맞는데 이제 현실이 보이는 거죠. 그런 좀 안타까움들을 많이 들면서 갑자기 또.
그러니까 굳이 왜 이런 거를 세속적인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해가 좀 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속되고 뭐가 성스러운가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왜 속된 거지? 난 여기서 충분히 뭔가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성도들을 대하는 마음으로 손님들을 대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걸 왜 세속적이라고 말하지? 교회 안에서 일하는 것만 거룩한 건가? 라는 그런 좀 이분법이 저는 싫어요. <laughs> 싫습니다. 네.
그럼 교회 안에서는 이제 그렇다 치고 교회 바깥에서의 시선은 어때요?
네.
여기 오시는 손님들 중에 목사라는 걸 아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어때요, 그분들의 시선은?
교회 안에서 이제 저희 청년들이 전에 섬겼던 제가 이제 조직교회에 그래도 오랫동안 일을 했거든요. 교역자로. 근데 와서 물어봐요. 저한테 이제 목사님이라고 불러야 돼요? 사장님이라고 불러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목사장님이라고 불러서 저는 이렇게 이제 말하면 그 친구들하고는 되게 소통이 잘 되고 오히려 그 친구들, 그러니까 어리고 뭐 젊은 친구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다른 손님들은 놀래요. 목사가 이런 일을 해도 돼요? 그래서 네, 이렇게 좀 놀라는 반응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뭐 부정적으로 받아들인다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목회자나 기독교에 대한 안 좋은 인식들이 이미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목사요? 뭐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그거에 대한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그러진 않고 어떤 상황에서는 저는 그냥 말씀을 드려요. 아, 제가 사실은 목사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면 아, 그러냐고 이렇게 이해를 오히려 이쪽이 좀 더 관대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신 목사님 어떻게 느끼세요?
저는 사람들이 제가 목사님 몰라요.
음,
지금 카페에서 일하고 있지만 같이 일하고 있는 스태프들도 제가 목사님 몰라요.
음, 음,
왜냐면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목사라고 말하면 그 자체가 뭔가 벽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예, 기대보다도 뭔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거나 그런 부분에서도 보면은 목사님이라는 것이 들어가 보니까 좀 뭔가 거리가 생겨진 것 같아요.
기대하는 바가 있고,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다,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그런 부분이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자연스럽게 뭐 아시는 분들은 아는 분이 있지만 거의 몰라요.
음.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이전 교회에 있었던 분들을 통해서 어떤 분들은 몇 분 알지만 일반 다른 분들은 잘 거의 모르겠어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나도 불편해요.
네.
<laughs> 네.
적절히 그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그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내용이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죠.
네.
그 선택이 내용을 바꾸진 않습니다.
네.
그냥 다만 이제 내가 얻은 것이 좀 더 활동하기 편한가, 혹은 이제 이렇게 표현은 뭐지만 세속 가운데 목회 활동을 하는 게 어떤 게 더 편한가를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네.